이게 군만두가 스팸인가?
이게 뭘까?
스팸일걸.
애기들.
너 미쳤다. 이거 씨발 너무 맛있겠다.
근데 스팸 따로 안 줬어, 은박지에?
어?
어머, 스팸이 안 왔네 언니 이거.
원래 은박지에 주는데?
스팸 무조건 오는데?
스팸 떨어졌나봐.
은박지에 그래서 이거 줬나 봐. 떨어져가지고 그냥 먹어야죠 뭐.
아, 그러네. 근데 여기 스팸 있어.
그거 먹을래.
어머, 나언니 언제 왔어?
나하야.
나야 회복됐어?
우리 부활해서 부활. 지옥 갔다 와서.
안녕.
어, 씨발 깜짝이야. 뭐야?
왜? 야, 이제
어, 여기.
너 아직 들키긴
더 부족하면 얘기해.
언니 고마워.
했구나.
어?
잠깐만.
들키긴 했네.
어.
아, 몰라. 아니요, 트랜스 채널이에요.
아니, 내가 오늘 그 페북으로 그 영상을 봤어.
잘 먹을게요.
이상민이 한창 그 미우새 초창기 나왔을 때 막 스케줄 막 8개씩 하는 거.
너 젓가락 좀 줘.
새벽 3시에 일어나서 막 방송 막 4개씩 찍는 거 하면서 그래 우리가 이게 4시간 한다고 힘들다고 찡찡거릴 게 아니구나.
진짜야.
아, 섞어찌개 미쳤다.
와, 대단하더라 진짜로. 아, 새벽 3시에 일어났는데 이상민이
대단한 사람 많아.
먹을 수 있어, 이거?
5시부터 녹화가 안 끊이고 저녁까지 해.
멀지 않아?
잠깐만.
그러니까 빚을 다 갚았지.
열심히 사는 사람 많다니까 반성을 하게 돼요.
열심히 살아야 돼. 그런 사람들 보면은 진짜로.
신동엽도 부지런하잖아.
내가 알기로 연예인
그래? 어.
부동산 순위를 봤거든.
어.
1등이 누구게?
신동엽.
No, no.
유재석 아니야?
아, 이장훈?
그거. No,
아, 서장훈.
서장훈.
no, no.
유승기.
B 김태희 900억,
아, 진짜?
아, 실화로?
900억. 그리고 3위가 전지현 씨.
나는 근데 방송 이거 MC들 중에 신동엽이 제일 끼 맞는 것 같아.
나도 그래.
재치가 마담 있으면 잘했을 것 같아.
지지.
약간 색드립도 많이 치고,
그 임기응변부터 해서
근데 그것도 역시 해봐야지.
배우고 싶어 그런 거.
너무 맛있다. 부추삼겹.
그지?
약간 오리고기 느낌도 나면서.
이게 부추가 맛있다니, 부추가.
Come back home. 미안, 밥 먹어줄게요. 아니, 밥 먹어준대. 댓글 읽어줄게요. 나도 내가 무슨 말하는지 몰라. 여러분들 good morning. 핑구랑 나 매니저님들한테는 참 미안해요. 괜히 우리 때문에 쉬지도 못하고.
고생한다 진짜.
미안해.
언제 밥 한번 먹어야지.
이것도 참 추억이 될 것 같아.
어머, 형 부추 조심.
나중에 절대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매니저님들 고생한 건 잊지 않을게요.
나는 근데 솔직히 진짜 내 인생에서 역대 웃긴 개그맨은 탁재훈.
약간 병맛이지?
내가 너무 좋아하는 코믹가라에 최고야 나는.
음,
이 시간에 보니까 참 반갑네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 국물 뒤집어져.
솔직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개그 코드는 연예인 중에 솔직히 말해서 그 누구냐, 솔비.
형 누구야?
솔비?
난 제일 끼 맞아.
좋아.
제일 끼 맞아 나는.
난 탁재훈이야.
난 솔비가 제일 끼 맞아.
탁재훈이랑 솔비랑 티키타카 뒤집어지잖아.
음,
뒤집어져.
신하고.
응. 근데 그분도 애는 거의 1등인 거 알지? 이효리 씨도 이효리 씨 1등인 거 알지?
1등이야. 아, 인정.
그 약간 센 언니 느낌으로.
대박이지.
음.
그건 오뎅찌개니?
그러니까
방송용도 탁재훈이 그렇게 재밌는데 비방용은 얼마나 더 웃기겠어.
사석 같은 데서?
그럼.
보고 좀 배워야 되는데 방송에 써먹게.
그 한참 잘 나갔을 때 채연 씨, 그 채연 둘이서 있잖아. 나 이거 탁재훈이 만들어준 거잖아.
음. 아, 진짜로?
나 이거 탁재훈이 그래서 그거 그래서 채연이 둘이서가 확 떠버렸잖아.
나나나. 어.
맞아, 맞아.
어, 나 솔비 너무 좋아. 텐션 뒤집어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뱉는 거.
아, 개운하다.
삼겹살 더 있어?
많아.
여기다 덜어줘.
두부가 많은데?
핑거 언니는 뭐 좀 먹었어? 술 먹었다며.
많아요.
그러게, 핑구도 술 먹고 들어왔는데 밤 새고 있다.
음.
피곤할 텐데. 너무 걱정되네요, 괜히 우리 때문에.
어머, 두부도 있었어?
응.
두부랑 김치 많이.
어?
됐나?
응. 맞아. 나은이 처음에 우리가 나하 불러줘가지고 나온 거잖아.
음.
난 술 뭐 이렇게 많이 안 마셨는데 많이 마신 거 같니?
술 못 먹으니까 형님.
진짜 또 요즘에 계속 가게 못 열어 술을 안 먹었잖아. 안 먹다 먹으니까
음.
나 그거 인정이야. 나도 그 또라이 된 거 알지? 한번. 나 인정이야.
그때 가게 잠깐 열었을 때.
나 또라이 됐잖아, 나.
어머, 남주혁 오랜만이다.
그게? 나야. 뭐 얘기하려고 그랬어? 나야 그거 기억나? 우리 매니저 없었을 때. 너 매니저 해볼래?
어, 맞아.
그때 기억나? 진짜 추억이지? 이거 추억으로 남을 거야.
한 달도 안 됐을걸? 한 달은 넘었겠다.
진짜 추억이지?
한 달 넘었지. 뽀뽀 누나 다음 날부터 했으니까.
음,
이게 진짜 난 진짜 추억인 것 같아. 진짜로. 항상 고마운 거 알지?
맞아.
이건 뭐야?
나는 약간 나를 강하게 괴롭히거나 나를 강하게 도와준 사람들은 안 있는 것 같아.
어묵.
나를 괴롭힌 것도 약간 두 배로 복수하고 나한테 잘해준 것도 약간 두 배로 잘해주려고 노력하고
방송한 지 지금 10시간 조금 넘었네요.
10시간 18분째입니다. 아,
음.
아, 뭐 섞어찌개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다.
고추장찌개인데?
고추장 섞어찌개잖아.
아,
아침 드세요. 아침 우리 아침 먹고 있어.
뭘 섞었다는 거야? 오뎅이랑 햄을 섞었다는 건가?
음,
아침 먹고 있어 우리.
우리 한 8시쯤 켰을걸 어저께?
맛있어.
주혁이는 뭐하다 이렇게 오랜만이니? 여러분들이랑 캠핑 온 것 같아요. 채널 만든 지 22일날 만들었으니까 두 달 좀 넘었네요.
정말?
오늘 다시 한번 느꼈어. 방송 열심히 해야지. 아니 솔직히 어저께는 정말 초반에 너무 이렇게 막 우엉 나는 거 잠도 못 잤는데
아,
저 방송 꺼지고.
돈은 많이 썼는데 계속 막 그렇게 하니까 너무 속상해가지고 기분이 안 좋았는데 막 계속 사람들이 막 괜찮다 괜찮다 해주고 많이 와주니까
그래서 그냥 술도 먹었고 했는데
너무 근데 기분 좋게 마셔가지고 내 체력을 깜빡하고 너무 많이 마신 거지.
음.
어제 아마 다시 보기는 안 올라가고 편집만 해서 올라갈 것 같아. 너무 보기가 불편해가지고 영상이 어제는 15개로 쪼개졌어.
아, 맞아.
여러분도 어제 너무 감사해가지고
아, 맛돌이 뒤집어진다, 씨발.
어제도 만약에 그냥 그렇게 계속 막 방송 터지는데 사람들 다 나가고 막
음, 그럼 그냥 우리 방송 끄고 진짜 거기서 그냥 잤을걸?
일단 좀 놓게.
채팅창 없고 그랬으면은 금방 했을 텐데 계속 막 이렇게 늦게까지 같이 남아있는 거 보고 너무 고마워가지고 유라 형이 릴레이 방송하자 그러더라고.
나 괜찮아.
그래, 여러분 다 어제 약간 보답하는 방식으로 원래 게임에서도 서버 렉 걸리면은 다음날 보상 같은 거 해주잖아요.
맞아.
오늘 약간 보상하는 느낌으로 4시간은 무조건 넘게 할게요. 대신 오늘 저녁에는 방송이 없어요. 우리 뒤질 수도 있으니까.
오늘 약속했는데.
근데 솔직히 내가 만약에 시청자였지?
음,
나는 욕받고 나갔어. 족같은 년들아.
아까
준비 똑바로 해서 해야지 이게 뭐 하는 짓거리냐고.
맞아.
나는 내 성격에는 욕받고 나갔을 것 같은데 그런 사람이 없어서 너무 고맙더라고.
빙구님?
재밌네.
아,
음,
두부가 많아서 좋다. 이렇게 속 아플 때는 두부 먹어야 되는데.
맞아. 아, 김치. 어.
와, 너 아까 너 그것도 많이 먹고 잘 먹는다.
됐어?
아, 물놀이 했잖아. 두부.
또 뭐죠?
음.
두부랑 김치랑 부추 더. 삼겹살도.
밥 먹고 말해드릴게요. 아, 지금 너무 맛있어서 저 이것만
상관 없어.
고기는 별로 없어.
김치, 김치.
집중하고 있었어.
이파리 부분 말고. 어, 그거. 아, 고마워, 언니.
근데 우주 노래 부분은 저작권 때문에 어차피. 그래 어제 너무 고마웠어. 집에 5시에 와서 5시에 바로 방송 켰어요, 아이쿠님.
음.
네. 저 건져왔어요, 서울역에서.
종로 상가는 나의 집.
네, 감사합니다.
서울역도 나의 집.
음.
다이어터? 잘생겼나? 얼굴 검사 좀 해야 되는데.
다 먹었다.
저 사람 얼굴이 아닌 것 같은데? 조각상 같은데?
네, 진짜 뭐 어떡하라고요.
다이어트는 여자예요, 남자예요? 여자 같기도 생기고 남자 같기도 생겼고.
사람 얼굴이 아닌 것 같아. 약간 무슨 토기상 같아.
마음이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어. 바뀌었어.
근데 어제 너무 빨리 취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 1시간은 자고.
동준이 형 노래 부를 정도면 진짜 취한 거거든.
진짜 취한 거다, 인정이야.
어, 잘겠다.
그 분위기도 있었겠지만, 좋게 취한 거지.
기분이 좀 좋기도 했어. 막 좀 분위기가 살아가지고.
나 노래 정말 처음 봤어.
아니, 그냥 길거리에서 흥얼거리는 거 몇 번 들어봤는데.
눈이 부시게 아름답던 바다.
가끔씩 나 가게 일찍 나와서 혼자 몰래 이렇게 숨어서 부를 때는 있어.
아, 진짜?
노래 연습.
어머, 어머, 어머.
잘 안 불러. 떡볶이 맛있겠다. 좀만 먹어요. 떡볶이는 살이 많이 찌니까. 떡볶이가 진짜 살 많이 찌는 것 같아.
항상
음.
너무 맛있다.
상상별로 편지했다.
떡볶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모든 게 끝이니
이거 먹으면 안 돼, 언니?
약간 이런 것도 좋아. 병맛이잖아.
왜?
언제 뭐에 꽂힌 거야 또?
나?
약간 좀 사람을 알아가는 그런 거?
근데 원래 좀 친해지고 좀 그 사람이 마음에 들면은 막 사소한 부분도 조금
음.
그래 이러면서 좋아지게 되더라. 나도 약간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
음,
사람 볼 때.
음,
처음에는 막 별것도 아닌데 막 짱나다가 그 사람 하나 말아주면은
음. 뭐 엄마인지 모르겠어.
괜찮아? 뭐 이상한 콧소리가 난, 동물 소리가 나는데 네 코에서? <laughs> 파도풀인 줄, 아니, 동굴인 줄 알았어.
코로 한숨 쉰 거야.
숨쉬기 힘들어?
응.
아, 근데 우주는 좀 이래도 되지.
괜찮아, 우주는 고생했으니까.
소명계 우주야.
어제 우주 안 데리고 막 나나 데려갔었으면은 얘 꺼라 꺼!
야!
우리끼리 술이나 마시자. 꺼, 터졌어 어제 방송.
불자! 자!
아 솔직히 우주 데려간 건 매사기였어. 어제 방송 진짜 우주가 덕분에 사는 것 같아.
아, 근데 또 이런 또 들으면은 또
나나 사랑해요.
방방한 거 알지?
아니 왜냐면 어제 좀 이렇게 곤란한 상황이었는데 우리가 부를 수 있는 노래밖에 없었잖아.
아, 난숙이 상황이었는데 우주가 노래를 그 특기가 있잖아. 잘 살렸어, 솔직히. 이제 우주가 하드 캐리 했어.
나나도 다시 보기 우리가 그 말이에요. 나나야.
음.
오해하지 마세요. 좀 이따 봬요. 12시에. <laughs>
알라 알라.
야, 물 좀 줘.
음.
원래 우주팬 많잖아.
추추는 아직 안 자네. 자는 줄 알았는데 방금.
기른 거다 자기 머리.
나 다 먹었는데 슈비님? 싹 비웠어요.
다 먹었어?
어.
어?
저 트레이드 해봐. 언니, 유라 언니는 다 먹었어?
아, 아파라.
다 먹었어?
어.
잡채가 있었어?
어머 어머 여기도 있어.
나 잡채 먹을래.
빈티지 코너님 안 주무셨어요?
쟤 너 성장기니?
뭘 물려를.
잠와서 세수했다고?
와, 근데 이게 들어간다 또.
아,
아, 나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와, 존나 너 기가 집어신다.
아,
진짜 찐팬인가 봐, 우주. 어떡해.
그래, 여러분 어제 방송이 존나 망했지만 다 그거를 위기를 기회 삼아서
치타님, 지금 밥 먹은 지 한 20초 지났거든요?
아 아파라. 아우 아파.
어떻게 이게 늘어질 거라고 볼 수가 나는 그냥 지금 물 먹고 있는 거야, 물. 물 먹고 있어, 물.
밥 먹고 바로 춤춰줘야 되나 봐.
그럼 물도 이렇게 먹어야 돼? 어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먹어? 언니, 우리 다 미쳐보자. 우리 다 미쳐보자. 아우, 약간 그, 이상해.
어머 나 갑자기 더운 거 같아. 짜증나 갑자기 막. 안 더워? 어머 나 왜 이러지 갑자기 몸이? 어머
뭐, 괜찮긴 하지, 지금?
어머 갑자기 막 짜증나 갑자기.
의광은 안 나지?
어머
어.
난 참 전화위복이라는 말을 참 좋아하거든.
어머 정신병 것 같아 갑자기.
어제 방송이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아, 그런가 보다.
어제 방송이 원활했으면은 지금 집에서 자고 있을 거예요.
아니 막 짜증나 갑자기. 얘기.
개꿀잠.
어머, 어머 짜증나 갑자기. 어머.
왜 지랄이야?
미안.
누워있어, 우주야.
그러니까 몸이 피곤하면은 짜증이 나고 주변이 막 이렇게 어수선해져.
어머, 어머 짜증나.
예민해지고.
음. 그 나는 난 짜증난 말을 안 해.
난 너무 즐거워. 맞아, 유량은 딱 티가 나.
누가 말 걸면 그냥 음은 그래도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음 해주는 거야.
나도 그래, 나도.
음.
짜증나잖아. 말하기도 싫은 사람이면은
나도 약간 기분이 좀 안 좋으면은 어제 방송 초반부 보면은 막 내가 어제 개썩어 있었거든.
어, 어, 어.
나도 잘 못 숨겨.
나 진짜 짜증 많거든요.
잘 숨기는 게 좋은 거긴 해. 근데
어, 나도 근데 나도 잘 못 숨겨. 어,
수영 갔다가 노래 또 부르다가 수영 갔다가 그것밖에 안 했어요.
그것밖에 안 했어.
수영과 노래.
음. 상상도 못한 배. 아, 잘 먹는다.
임신했어?
물요리 했잖아.
여기 밥을 안 먹어.
속이 너무 뜨거워. 아, 이게 속이 너무 밤새면은 알지? 위가 좀 아픈 거. 담배 내가 많이 피우고 커피 많이 먹잖아. 속이 따가워.
아,
잠.
아, 이건 짜니까 먹는 거야. 어. 이건 저 내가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에요.
외국인들이.
외국인도 많다 이 시간에.
어머나, 핑구 너무 힘들겠다. 나 어떡하니, 나.
야, 어떻게 밤보다 더 바쁘니?
야,
외국인들 침공 막아내느라고.
어. 아, 그런 거? 못 읽어가지고, 어차피.
여러분 그거 알아? 수영하면은 의외로 살이 많이 안 빠진대.
먹으니까.
아니 그게 체온 유지 때문에 막 배가 고파가지고 많이 먹게 된대 수영은.
아, 아유, 아유, 아유.
약간 정신이 갔구만. 아니, 옆에서 갑자기 이름 내는 거야.
약간 정신 좀 놓는.
주지언니 무슨 고민?
우리 고민 먼저 들어주면 안 돼? 수영은 늦게 살이 빠지고 잘 안 쪄요? 나 늦게 살이 빠진다고?
아, 진짜? 아, 진짜?
늦게 빠지는 건 뭐야?
천천히 빠지는 거겠지?
막 1년 뒤에 빠지고 그러나?
살 예약하는 거 아니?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다.
이제 탄산 좀 먹, 이거 좀 먹어.
어?
카페인. 어쩔 수 없어.
어.
아, 천천히 빠져요.
난 하얀 모래 위 남긴 추억들.
이제 무슨
쟤 약간 드레스 잘 어울리지? 이렇게.
수빈이 나 다 먹었는데?
밥 다 먹었어, 배고파서.
트랜스 마담 같다.
어머, 수영하면 비염에 좋대.
진짜?
어머, 수영 좀 배워봐 언니.
폐 기능이 좋아져서.
어, 그럼 담배를 끊어야지.
그건 그래. 수영 아무리 해봤자 담배를 두 갑씩 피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어. 어. 어머, 너 밥 한 공기 다 먹었는데 나? 배고파서? 누나 세수하고 올 동안 다 먹었어.
응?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왜 이렇게 밥이 안 들어가니 어제 오늘?
어머, 나 다 먹었다.
위가 너무 아파. 밤새니까. 로이 로이 안녕.
미쳤다 씨발년. 살찌려고 와.
다 먹었는데?
다 먹었으면. 아까 나 그 곱창 전골을 내가 못 먹었어. 매워서.
아우, 그래 막 매웠어.
그래서 근데 나 배고팠나 봐. 다 먹었어. 나? 그런가?
아,
전담도 펴봤는데 같이 피게 되더라고요.
맛이 안 나.
아니, 그 뭔지 알지? 전담 또 끼 떤다고 또 사갖고 같이 피더라고. 그래서 안 펴요.
그냥 흡연량만 늘어날 뿐이에요.
차에 있어 그냥 내 차에.
괜히 헛돈 만들고.
그 편의점에 그 일회용 전자담배 또 팔잖아 요새. 그거 사서 막 방치해두고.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우주공주. 너무 좋아요, 아주.
저요? 진짜 와, 또 왔다 야.
자동 디펜스.
디펜스 걸려? 어머 잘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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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우리 친구니까 막아내고 있어요.
아 지겨워 인기. 아 수빈이 감사합니다.
치울까?
같이 치우자.